그럼 전주 언제 와?
각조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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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조개기.
몰라. 아니.
준아, 가자. 이게 어디, 가자, 가자.
싸가지 보소, 이거. 얘들아, 들어와. 우리 이거 2대2 하자니까, 4명이니까.
아니, 난 지금 픽시 타고 있다고요. 아니, 이거 원래 1인칭이냐?
파이터가 불곰이야 새끼들아.
나 동전이 없다.
빨리 와.
아니, 이거 원래 1인칭이냐고.
어, 병신아.
야, 근데 골드 한 새끼가 몰아 먹어야 되는데, 근데.
그러니까.
그래, 내가 다 먹고 있잖아, 지금. 내가 조용히 하라고.
아, 쉽게 지금 그냥.
<laughs> 좀
야, 찾았다.
<laughs> 현종하라니, 싸가지 없는
나 니네 빨리.
<laughs>
새끼야. 지수야, 다 먹으면서 와라, 진짜.
나 골드 90개인데, 지금?
우리 그 괴물 봉인하는 거 보여줘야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까지 보여줘야지.
그거 보여주면 지훈이 싸갖고 맨날 도어즈만 한다고 그러면. 야, 쳐맞으면서 하죠.
7, 이제.
야, 명사 쳐맞으면서 하라 해.
아, 오케이.
지훈이랑 민혁 시켜.
야, 빨리 와, 빨리. 발이 보이잖아.
빨리 오고 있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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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지옥 같은. 참, 많이. 아, 얘 누가 먹었냐? 아, 싸가지 없는.
들어가?
약간 윤지훈 <laughs> 돌진하는.
야.
야, 내려와. 나와, 나와, 나와. 들어왔니, 나와.
님 먼저 들어가지 마. 우리가 지금이라고 해주면 들어가.
지훈아, 지금 옷장 들어가야 돼.
지금.
지금.
그 사람, 누구 죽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안 죽음. 살았음, 살았음.
동글 대가리 겁나 그 한상 있고 다리
아니, 아니, 야, 14번만 아니잖아.
나 아예 안 보여.
어디 있는데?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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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셈.
잠깐만, 잠깐만.
아이, 개새. 야, 김명석.
언제 들어가? 언제 들어가?
와, 뒤질 뻔했다. 와, 뒤질 뻔했다.
야, 누구 뒤졌냐?
죽을 뻔.
<laughs> 전현종 거 야무지게.
나랑 도박할래, 명서가?
어?
<laughs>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니, 야. 아니, 명서가 너 뭐 가르쳤냐?
어?
이 새끼 무슨 벌써부터 뺏는
나이스.
이거 뭐야?
거.
어디였지?
야, 나 반피도 안 나왔어.
잠깐만.
나 반피도 안 나왔어.
나도.
야, 이지선다, 야, 이지선다.
오, 뭐야?
아, 상처야.
아, 아니네.
아싸, 피해보.
야, 형,
나 회복약 줘.
피해복 어떻게 해?
형 갈게.
<laughs> 들어갈 사람.
아.
나요, 나요.
오케이.
우이, 양흥석 26번, 26.
나. 나 용량.
김지수 기다려.
아니, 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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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야, 이거 장롱 하나 잡어.
근데 이거 아이,
어, 하나, 둘, 셋.
이게 죽었?
병신아.
아니, 말 좀 해주지.
야, 이거 장롱 하나 잡어.
근데 이거 아이지랑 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걔?
장롱.
러쉬?
온다.
진짜 와?
이 쫓아와.
나 돈 310원 있어.
좀 해야 돼.
나 벌 시켜야 돼, 니네.
아, 진짜?
나 근데 없어, 나.
아, 너무. 이게 형 39원 있는 거 30원 써준다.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진짜로?
어?
진짜로? <laughs> 홀리 씨.
살았어. 오!
와.
아, 28이었어, 방금 29야.
아이, 죽어나.
29 가야지. 30은 뭔 소리야.
야, 좀 천천히 가. 김지수같이 골드 쳐먹고 죽지 말고.
뭐야?
뭔 소리야?
나 죽었다.
저 새끼 왜 잘못된 문 갔냐? 뒤졌어?
누구?
죽은 거 아니야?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안 죽었지, 안 죽었지?
죽었다, 죽었다.
누가 이민혁이야?
못해? 산수를 못해?
왜, 야, 근데 우리 방금 다 문 열고 지 혼자 딴 데 들어가면 저거.
아니, 문을 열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예, 버려, 버려. 깜빡했냐? 아, 깜빡했다.
아, 좆됐다.
어어어.
좆됐다. 나 내려가서 찾는.
야, 나 핀셋 2개 있어. 야, 이게 왜 죽어?
아니, 야, 어? 이게 왜 죽어?
어?
나도 뒤졌어.
다 죽었는데?
현정아, 나 살려줘. 현정아, 나 살려줘.
야, 다 죽었.
<laughs> 현정아, 나 살려줘.
전멸.
들어갔다.
근데 불 두 번 깜빡이었는데, 분명?
응.
아, 좆됐다.
왼쪽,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나 피 없어. 아, 나 피 없어.
아, 무조건 왼쪽.
아, 나 근데 진짜 피 없어.
아, 진짜.
피가 없어.
아니, 무조건 왼쪽이라고. 그니까 무조건 왼쪽.
야,
야, 이 김지수.
오늘 야구할 때도 쥐가 안 났는데, 씨. 도어잖아.
현정아,
빨리 하자.
아!
아이씨.
현정아, 이거 어린이용 공포게임이 무섭구나, 현정이는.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쥐 존나 세게 났어, 진짜. 아, 잠깐만.
일단 빨리 야옹해줘.
아! 야, 나 안 풀려.
야, 바로 버린다.
야, 나 안 풀려, 안 풀려.
어쩔.
아, 잠깐만. 아, 진짜 안 풀려. 아, 잠깐만, 잠깐만. 3분만 줘, 3분만. 아, 아, 허벅지 뒤쪽, 허벅지 뒤쪽, 씨발.
오야.
잠깐만, 진짜 존나 세. 야, 쥐 어떻게 풀어? 쥐 났을 때 어떻게 풀어?
야옹, 야옹, 야옹.
야옹.
근데 나 근데 골드 안 먹으면 타임
너가 먹어.
야, 얘 뭐야?
어떻게 해가지고.
야, 와봐.
왜?
아, 맞아. 아, 맵 새로운 거 생겼다니까?
미쳤는데?
우와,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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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화장실 물 내려줘.
야, 좀만 신기하다.
뒤진다.
야, 진짜 신기하다. 우리 갈 거야.
아무튼, 속 존나 나가네, 진짜. 야, 좀 다 열고 다녀, 김명수. 왜 하나씩 띄엄띄엄 열어, 이 미친 새끼야.
아, 다 열었어.
골드 많이 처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 130원데, 씨발려나.
씹돼지 명수. 어, 진짜 많네. 개, 좆 같은 돼지네. 아, 씨발, 너, 아, 이제, 아, 좆됐다.
깜빡했냐? 모르는데?
몰라, 안 보여.
야, 깜빡였다, 깜빡였다.
깜빡했다, 깜빡했다,
깜빡했다,
공장 찾아.
깜빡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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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했어, 깜빡했어.
깜빡했다. 명수가 뒤에 있어, 뒤쪽에 있어.
깜빡했어, 깜빡했어.
야, 근데 소리 빼고 있는데?
나이스.
좆됐다.
지금?
지금쯤?
좆될 뻔했다.
근데 미리 들어가 있어도 안 뒤지는데?
깜빡했어? 아니,
아,
아니, 좀
너무 오래
근데 좀 오래.
오래 있으면 뒤진다고.
있으면 죽어.
생각해.
오잉.
야, 니네 좀 천천히 가. 너무 빨라, 진짜.
진도가 빨라요.
아, 애들 너네랑 한 5방,
아이씨!
야, 죽는다.
5개 차이.
거미 나왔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피 어차피 얼마 안 달잖아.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서랍 여는 애 말하는 거야?
이거 뭐야?
야, 이런 게 있어.
서랍?
개 많이 다는데?
야, 그거
이거 뭐야?
그거 그거잖아.
해골 열쇠로 나온.
스켈레톤 키 그거.
바로 열어. 이거 뭐야, 이거?
야, 아이, 아우씨.
아니,
아, 야, 이거 싸가지 없네.
싹통바가지 뒤지게 없네.
얘들아, 왼쪽, 오른쪽. <laughs>
어?
자, 이거 지워졌다, 씨.
왼쪽, 오른쪽, 가운데. 나는 가운데라. 어? 가운데 깜빡.
나이스. 아, 김지수, 씨.
이게, 이게 상남지수지.
야.
아, 좀 천천히 가라고.
아, 나 기다리고 있잖아.
아니, 우리 탭.
나
딸피.
어떻게
명성이 기다렸어, 얘들아.
너는 어떻게 하는
완전 딸피야?
오, 야, 뭐야.
거야?
아이씨.
야, 깜빡했어, 깜빡했어, 깜빡했어.
김지수 너무 싫다, 진짜.
됐다.
아, 좋겠다.
나 죽었다.
아, 김지수.
아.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뒤지냐, 진짜.
아, 누구 나왔어?
너밖에 안 남았다고, 김지수.
한 명 남았네?
나 나왔는데?
다들 적응됐죠?
자, 이제 화이팅!
저건 됐죠? 제가 다, 예. 제가 한 3명 담갔거든요? 이제 안 담그겠습니다. 원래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이기 때문에.
네.
정신 같으면. 아니, 내가 먹는다고, 김지수. 지수야, 내가 먹어도 될까?
이제 천천히 가라.
지수야, 내가 먹어도 될까?
안 된대.
지수 또 선동질해요.
내가 선동질을 언제 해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뭐라 했어? 지윤아.
지수야, 우리 둘이 좀 하고 있자, 같이.
윤지윤.
왜?
아.
석이랑 원은 일단 깰게요, 편안해서.
아이.
근데 원은 명성이랑 나 둘이 하면 그냥 깨는데, 원래.
그러니까 운나 아프네.
야, 오빠 돈 305.
야, 러쉬, 러쉬, 빨리 와, 빨리 와.
야야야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쉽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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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야. 바로 왼발.
아이.
내 거야.
아, 반갑다.
시작.
아, 죽었다.
없지? 없지? 어?
죽었다.
전종 손절.
장롱이 없어갖고 다음 거
네?
거기 5개 있었어.
가다가 죽었어. 아, 그랬어?
아.
빨리.
빨리 갖고 와.
<laughs>
갖고 와.
아무도 안 가져왔어.
나 없어. <laughs> 나 없어.
없다고?
나 없는데?
아, 진짜 없다.
진짜 없었어.
아, 가짜, 가짜, 가짜.
아, 뭐야. 아, 등잔 미쳤다.
깜찍.
진짜 못 열었다.
야.
깜빡깜빡했다. 깜빡했다. 깜빡깜빡.
아, 미친놈아.
와, 씨. 죽, 나 살았어.
오!
와, 진짜 김명락 진짜.
죽은 사람?
와.
죽은 사람?
없어, 없어.
아, 안 뒤졌어, 안 뒤졌어.
아니, 명성이 많을 수밖에 없어.
깜빡였냐?
아니.
깜빡했다.
야, 됐다.
깜빡였다. 어떡하냐? 아.
이거 내려. 아, 씨. 야, 이거. 아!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오!
뭐야, 얘, 내가 뭐.
야, 문 열었어?
안 열었어, 안 열었어.
아. 아씨!
뭔데? 뭔 상황이야? 지금 뭔 상황이야?
몰라, 얘 나 이상한 인형 같은 게 자꾸 쫓아온다.
몰라.